아가 1장. 노래 중의 노래, 솔로몬의 노래다.
입 맞춰주세요. 당신의 입술로 내 입술 덮어주세요. 그래요. 당신의 사랑은 포도주보다 달콤하고 당신이 바른 향유보다 더 향기로워요. 당신의 이름을 부를 때면 초원의 냇물 흘러가는 소리가 들려와요. 그러니 다들 당신의 이름 말하기를 좋아할 수밖에요. 나를 데려가 주세요. 우리 함께 도망쳐요. 나의 왕, 나의 연인이여. 우리끼리 몰래 떠나요. 우리 축하하고 노래하며 멋진 사랑의 음악을 연주해요. 그래요. 당신의 사랑은 최상품 포도주보다 달콤하니까요. 다들 당신을 사랑해요. 당연한 일이지요. 아무렴요. 오 예루살렘 아가씨들아, 나 비록 가뭇하지만 우아하단다. 게달 사막의 천막처럼 까맣게 탔지만 솔로몬 성전의 휘장처럼 더없이 부드럽단다. 내가 가무잡잡하다고 깔보지 마라. 따가운 햇볕에 그을렸을 뿐이니. 내 오라버니들이 나를 조롱하며 밭에서 일하게 했단다. 땅의 작물을 가꾸느라 내 얼굴을 가꿀 시간이 없었지. 임이여, 너무나 사랑하오니 어디에서 일하시는지 알려주세요. 어디에서 양떼를 돌보시는지, 한낮에는 어디에서 양떼를 쉬게 하시는지 알려주세요. 어찌하여 나는 임의 부드러운 보살핌을 받지 못하고 홀로 남아 있어야 하나요?
여인들 가운데 가장 사랑스러운 그대, 나를 찾지 못해도 괜찮아요. 그대의 양떼 곁에 머물러요. 그대의 양떼를 데리고 아름다운 목장으로 가서 이웃 양치기들과 함께 있어요. 그대를 보노라면 잘 손질되어 매끈한 바로의 앞말이 떠올라요. 늘어뜨린 귀걸이는 그대의 우아한 볼선과 어우러지고 보석 목걸이를 건 그대의 목선은 아름답게 빛나지요. 나 그대에게 금과 은으로 장신구를 만들어 주려 해요. 그대의 아름다움이 더 돋보이고 두드러질 거예요.
나의 왕, 나의 연인께서 내 곁에 누우실 때 나의 향기가 방 안을 가득 채웠네. 내 젖가슴 사이에서 쉬던 그이의 머리. 내 연인의 머리는 감미로운 몰약 주머니였네. 내 연인은 엔게디 들판에서 날 위해 꺾어 만든 야생화 꽃다발이라네.
오, 나의 사랑, 그대는 정녕 아립답군요. 그대의 두 눈은 비둘기같이 아름다워요.
사랑하는 나의 연인, 너무나 잘생기신 분. 우리가 함께 누울 잠자리는 숲속에 있어요. 지붕은 우거진 백향목 가지. 우리를 둘러싼 벽은 향기롭고 푸르른 잣나무.